안녕하세요. 저희는 원통고등학교 사십칠 대 학생회 회장단 회장 김민지,
부회장 이서연,
부회장 권현우입니다.
학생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아자자!
아, 학교 왜 이렇게 재미없냐?
거기 잠깐! 우리가 도와줄게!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권부 부장 이현빈,
차장 이윤영입니다.
학생의 인권을
보호하겠습니다.
제 집 아니야? 야, 들어가라.
멈춰!
학생 인권은
우리가 보호해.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습부 부장 정혜인,
차장 박예빈입니다.
저희는 원통고가 명문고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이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요?
아, 이거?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총무부 부장 김나연,
차장 홍보민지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겠습니다.
열심히 예산 얼마 남았죠?
칠천 원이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체육부 부장 심지연,
저희는 체육부 차장 엄희선입니다.
체육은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맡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송부 부장 최준환,
차장 김아람입니다.
추억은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저희는 문예부 부장 김선우,
차장 이서희입니다.
감성 넘치는 우리 학교
기대해주세요. 꽃이 참 예뻐요. 아, 이 꽃?
안녕하세요. 저희는 환경부 부장 김범수,
환경부 차장 전소연입니다.
깨끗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파이팅!